이름도 생소한 바이러스로 인해 모든 것이 달라진 2020년 우리들의 일상. 그중에서도 문화예술계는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한 시련에 처해 있는데요. 그럼에도 또 다른 방식으로 삶을 일궈내는 문화예술인들의 노력에서 우리들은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반짝이는 다양한 시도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공연예술계의 오늘, 그리고 with 코로나 시대. 공연예술계의 새로운 길을 고민해봅니다.
오늘 공감 플러스는 국악방송 스튜디오를 벗어나 이곳 돈화문 국악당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 시대 공연예술계의 새로운 모색, 요새 화두가 되고 있는 주제인데요. 오늘 이 논의를 위해 특별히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얼마 전까지 국립국악원에서 국악연구실장으로 재직했고 현재는 본업으로 돌아온 국민대학교 교수 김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돈화문 국악당에서 기획과 공연장 운영을 맡고 있는 최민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 상반기에 코로나 사태가 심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립국악원에서는 의미 있는 전시와 공연들이 많이 진행이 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시작한 게 일일국악이라는 프로젝트였어요. 근데 일일국악이 이제 국악박물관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찍어놓았던 영상들이 있었고요.
일일 국악? 예. 예.
실제로 국악박물관에서 그 상영을 하고 있었던 것인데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국가기관으로서 뭔가를 빨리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 과정 속에서 일일국악이라는 프로젝트가 탄생을 했고 실제로 그런 프로그램들이 나가기 시작을 하면서 또 국악원이 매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많은 분들의 또 그 격려가 있어서 그 후속적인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기획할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사랑방 중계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고, 그러면서 국악인이라는 공모 프로젝트를 통해서 또 민간에 있는 아티스트들이 실제로 이 영상 플랫폼에 올라타서 함께 올라타고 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함께 기획하게 되었고요.
예. 네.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이제 많은 공연장들이 사실 문을 다 닫았고요. 그리고 이제 예술가들이 또 설 무대들이 없었는데 이들에게 정말 긴급하게 무언가를 좀 제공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희 원래 계획했던 운당여관 음악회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계속 공개를 했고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새로운 프로젝트 온라인 콘서트 링크라는 사업을 통해서 지금 당장 힘들게 지금 정말 예술을 붙잡고 연명하고 있는 예술가들에게 조금의 어떤 도움, 그리고 이제 코로나로 힘든 어떤 국민들에게 조금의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했었습니다.
음. 그 공연장을 가면은 이 공연장의 공기와 어떤 온도 이런 거를 느끼는 재미가 있었는데 또 영상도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 나름대로 재미가 있더라고요.
사실 상반기에 가장 기대했던 공연 중에 하나가 경기시나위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국립국악원인데 지금 경기시나위 오케스트라, 예.
이제 나오셔가지고.
이제 나왔으니까 나왔기도 했고, 이제 예, 제가 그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laughs> 아, 예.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공연장 그 공연이 뭐 기대했던 공연을 온라인으로 보게 돼서 안타까웠지만 온라인으로 갔을 때 장점들이 좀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그 영상 화면들이요.
예, 그 전에, 그러니까 이 공연을 하기 전에 예를 들면 예술 감독들이, 음악 감독들이 각자 그 음악을 만들어낸 과정이라든지, 그러니까 실제로 공연장에서는 없는 혹은 관객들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이렇게 접하게 될 것들을 영상이라고 하는 매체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예. 그런 걸 들어볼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국립국악원에서 만들었던 일일국악이나 이런 영상물에서도 저희가 그렇게 인터뷰 형식이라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지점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온라인 그 포맷을 통해서 좀 더 이해하게 됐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예. 네. 예. 또 한편으로는 돈화문 국악당을 둘러싼 여러 가지 문화 예술 생태계를 또 최민호실장님 좀 남다르게 체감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8월 이때까지만 해도 우리 이제 다시 그래도 공연장을 조금씩 열고 비대면 공연이 이제 대면화되는 어떤 상황들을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고 이제 준비를 했고, 방역을 철저히 한다던가 안전을 위한 어떤 조치들을 이제 취해갔는데, 이제는 그냥 이 대전환기가 왔다는 것을 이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연장에서 또 예술가들은 또 어떤 시도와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 방향으로 훨씬 집중해서 준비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각각의 기관들이 나름대로의 그냥 그 지혜와 의지를 갖고 돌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내오시면서 상반기부터 좀 뭔가 힘겨운 점들, 예, 그 와중에도 뭔가가 성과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저희가 좀 성공적으로 저희가 한 것이라면 영상 이외에, 영상 공연 영상 이외에 저희가 VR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의 저희가 찍은 VR은 좀 아쉬움도 있어요.
네.
아주 초기 VR 형태인데 계속해서 하는 과정에서 아까 공연도 하면서 저희가 가고 영상 플랫폼도 지금 저희가 하나도 갖추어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몇 달 오면서 아주 벌써 많이 발전을 한 것과 마찬가지로 기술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것이 문화유산, 특히 국악과 결합했을 때 어떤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됐고, 한편으로는 국악이 갖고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이 온라인 시대 혹은 with 코로나 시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떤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계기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아무래도 이제 오랜 시간 공들여서 준비한 어떤 팀들, 악당 광칠이라던가 고래야, 공명 이런
잠비나이.
예.
긴 시간 어쨌든 호흡을 맞춰온 분들이 온라인상에서도 또 좋은 컨텐츠들을 만들어내는구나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사실 신진 예술가나 단체들이 무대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 또한 10년 뒤에 그렇게 성장하는 어떤 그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과정이.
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시 제공해주고 그들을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시기가 됐습니다.
음. 음.
사실 이런 차원에서는 한편으로는 이 젊은 이들은 우리보다 훨씬 영상 세대, 이미 영상 세대이기 때문에 저는 영상 세대에 걸맞는 창의적인 예술가들이 좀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 해봤어요.
네. 네. 아니, 혹시 그런 가능성을 좀 느끼셨다면 어느 단체나 뭐 예술가.
저는 이제 이번에 그 국립국악원에서 국악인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하는데 첼로 가야금 이런 팀들도 등장을 했고요.
예. 그렇죠. 네.
그다음에 그 새로운 팀들이 지금 계속해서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저는 그 팀이 부러울 지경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한국의 여러 자연과 여러 모습들을 함께 음악과 보여주는, 근데 사실은 국악이 가지고 있는 게 공동체성도 있고 우리 자연과 그다음에 한국이라고 하는 여러 그런 키워드들과 결합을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시너지가 있을 것이고 그것이 또 영상 세대라고 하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음. 음. 네. 음. 음.
새로운 어떤 모델들, 뭐 영상의 모델이라든지 뭐 방송의 모델 이런 것들을 사실은 그 방송이라는 거 자본이 사실 많이 들어가는 일인 거잖아요.
네. 예.
그 예술가 단체들이 하기 어려운 일들인데 그런 모델들, 뭐 아까 뭐 국악원에서 했지만은 뮤직비디오를 뭐 촬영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새로운 포맷들을 조금 앞서서 조금 한번 제시해 주시고 모델들을 만들어 주시면은 이후에 네, 영상이 있어서 만들어 주시면은 사실은 그 이후에 뭐 예술가들이 그런 포맷들을 좀 활용해서 할 수 있고 좀 쫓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영상에 있어서 예. 음. 음.
공연만 하던 분들에게는 사실 되게 낯선, 아직은 정말 낯섭니다.
낯설죠.
뭐 저도 영상이 그렇게 익숙하진 않았는데 사실은 이번 한 6개월, 7개월을 지내면서 어떻게 구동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학습하고 있고 뭐 공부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장치들을 좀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저 걱정은 이제 영상으로 음악을 공연을 보여주는데 이게 영화냐 공연이냐가 사실은 공연이라고 하는 이 매체의 특성을 영상으로 찍으면서 그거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 공연의 정체성은 우리가 어디서 찾아야 할 것인가.
그렇죠. 예.
공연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연장에 와서 함께 숨을 쉬는 바로 그 호흡에서
네. 체온을
음.
체온을 느끼면서 눈빛을 교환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것인데 그것이 없이 우리가 영상 안에서만 있게 된다면 우리는 과연 이게
느끼면서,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글을 읽고 글을 써내는 평론가 입장으로서 보자면은 2차 가공된 영상물을 대상으로 리뷰를 써야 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거죠.
하지만 상반기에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공연들은 대부분 이 영상물로서 저에게 다가왔던 것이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런 학습과 어떤 연구, 예, 이런 공부하는 자세가 앞으로 코로나 시대에 좀 준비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21세기 들어오기 직전에 음반 산업이 전부 괴멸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고 했지만 공연이라고 하는 사실 없지 않았던 것이지만 공연이 훨씬 커졌고 그다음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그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직접 가가지고 그거를 체험하는, 예.
그렇듯이 아마도 지금 이미 우리 곁에 있는 어떤 새로운 방식의 테크놀로지들이 코로나 시대 이후에 공연 예술계를 이끌어갈 것이 있을 거라고 보고 거기에는 분명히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것을 저는 젊은 예술가들, 젊은 창작자들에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셨듯이 기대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획기적인 어떤 방식들, 새로운 아이디어들 제시해 주시면은 저희는 또 그것들을 같이 힘을 모아서 항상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런 실험과 형식에 대한 새로운 모델 제시가 참 좋긴 한데, 많은 관객들은 사실은 이 돈화문 국악당이나 국립국악원 직접 와서 이 한옥도 좀 보고, 예, 그 주위도 좀 즐겁게 배회하고 그런 맛이 있었다면은,
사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이게 준비하고 계시다가 극장문이 열리면 이제 관객으로 오시는 거죠.
네.
네, 그걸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위기는 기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들의 노력이 우리 문화의 또 다른 기회가 되어 우리의 일상에 문화의 꽃이 활짝 피어나길 기대합니다.
하반기에 계획 같은 게 있으시다면?
상반기에는 원래 공연들, 원래 대면하려고 했던 것들을 그냥 온라인화 시켰 사업이라고 한다면은 하반기에 이제 준비된 돈화문 나들이나 대륙시대와 같은 저희 뭐 기획 제작 사업들은 가능하면은 그냥 온라인 플랫폼에 맞춘 어떤 사업으로 이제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에 맞춰서,
사실 그 대면하려고 했던 거를 그냥 전환하는 거는 그 대체제로서의 역할뿐이 못하는 거고, 그 시청자들에게 조금 더 적합한 콘텐츠들, 그리고 이제 모니터이기 때문에, 그 온라인이기 때문에, 영상이기 때문에 가능한 어떤 그 상상력들을 그 작품 안에 녹여내서 준비할 예정이 있습니다.
대체제로서의 그냥 기능만 있었다면? 네.
저는 사실은 이제 기계치인데 이제 관심을 좀 갖게 되면서 좀 적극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도모할 수 있는 그 어떤 테크놀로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 그 예술은 어떻게 기술과 만나야 할 것인가, 이런 지점에 대해서 좀 여러 차원에서 좀 공부를 하고 있고요. 할 계획도 있고요.
네.
그리고 국악원 말씀을 잠깐 또 드리면 저희가 지금 해외 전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외 전시를 통해서는 실제로 그러니까 공연자들이 가는 것은 이제 너무 어려워졌는데 이제 국악의 전시가 가면서 국악원을 통해서 국악을 해외에 소개하는 여러 악기 전시뿐 아니고요.
네. 네.
미디어 테이블이나 콘텐츠를 통해서 우리가 IT 강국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가장 과거의 것이 가장 미래적인 이 미디움을 가지고 이 해외 전시, 순회 전시 이런 것들을 할 때 아주 매력이 있는 콘텐츠가 될 것이고 실제로 해외에서도 관심들을 많이 갖고 계셔서요.
예, 예. 네. 예. 음.
이제 그런 것들을 계획을 하다가 지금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네네, 개인적인 연구로 가면서 이 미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를 계속 좀 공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연구로 이어나가실 예정이니까요. 네. 예. 앞으로 두 분께서 나누신 그 이야기들이 현장에 그리고 연구 현장에 또 잘 적응이 되면서 미래를 준비해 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